요즘 실버타운 없어서 못 간다는데 2025년 초고령사회 실버타운의 숨겨진 현황과 현실 비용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화면 두 번 누르면 걱정 없는 노후를 살게 됩니다. 첫 번째, 실버타운 도심형이 대세입니다. 과거 한적한 전원형은 이제 옛말입니다. 가족과의 유대, 쇼핑몰, 대형 병원 접근성 때문에 도심 근교나 도심형이 압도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양극화 심화. 중산층이 갈 곳이 없습니다. 10억대 고급형과 저가 복지형만 넘쳐나는 현실. 수많은 중산층 베이비부머를 위한 가성비 좋고 신뢰할 만한 실버타운 공급이 가장 시급한 과제입니다. 세 번째, 현실 비용. 월 200만원은 평균일 뿐입니다. 실버타운 입주에는 평균 1억에서 3억의 보증금과 식비를 포함한 월 150만원에서 250만원이 필요합니다. 서울 최고급은 월 500만원이 넘는 곳도 있습니다. 네 번째, 꿀팁. 주택연금 활용이 핵심입니다. 이제 주택연금을 받으면서 그 돈으로 실버타운 월 생활비를 낼 수 있습니다. 본인 자산을 현명하게 활용하는 자산 계획이 실버타운 입주의 핵심입니다. 똑똑하게 준비된 노후를 위해 구독하고 더 많은 정보를 얻으세요.